이천이십사 년 제칠 회 우수기업 인증 수여식이 이월 이십칠일 십사 시부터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 대강당에서 개최되었습니다. 본 인증은 인적자원 시스템부터 준법, 윤리경영까지 기업의 종합적 평가로 인증기업에 대한 대외 신뢰도 향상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. 올해에는 총 서른여덟 개 기업에서 마흔한 개 분야에 신청하였으며 그중 세 개 기업, 여덟 개 분야가 인증을 받았습니다. 신우산업관리는 아웃소싱 위생관리, 경비보안, 시설관리 분야에서 인증을 받았으며 이천십구 년부터 지속적으로 인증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네트론은 이천이십이 년부터 아웃소싱 생산제조 분야에 인증을 받아 유지하고 있습니다. 더 케이텍은 아웃소싱 유통판매, 물류운송, 공항서비스, 생산제조로 총 네 개의 분야에서 신규로 인증을 받았습니다.